옳지, 고. 옳지, 잘했어. 짱구 옳지. 옳지, 잘했어. Go, 한 번 더, go. 짱구, 짱구 일로 와. 옳지, go. 옳지.
우와, 나왔다.
예, 잘했다. 짱구 나왔다.
나왔다.
짱구 이거 뭐야? 우와, 짱구 뽑았다. 이거 뭐지? 우와, 이 안에 뭐 들어있을까? 우와, 짱구 간식 들었다. 우와, 맛있겠다, 짱구. 옳지, 끝, 잘했어. 하나, 옳지, 올라. 옳지, 끝, 잘했다. 하나. 이거 뭐야? 하나 뭐가 나왔어? 와, 이거 먹을 거야? 하나 일로 와봐. 하나. 이거 뭐야? 이거 간식 들어있다, 하나. 잘했어, 하나. 옳지, 끝. 옳지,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 아이, 올라. 옳지, 올라와. 옳지, 나왔다.
너 물이야.
와, 뭐야, 이거 뭐야? 머리가 짱구 뭐가 나왔어? 옳지, 뭔가 볼까? 우와, 간식 들었다, 머리. 옳지, 간식 들었어요, 머리. 잘했어, 끝. 옳지, 잘했다. 유. 옳지, 잘했다, 사랑이. 잘했어. 가자. 사랑이라. 옳지, 사랑이 올라와. 옳지, 올라. 슈. 옳지, 잘했다, 사랑이.
너.
우와, 사랑이 뭐가 나왔어? 사랑이 뽑기 했다. 우와, 이거 뭐지? 선생님 열어줄게. 사랑아, 이거 안 볼 거야? 사랑이 이거 봐. 사랑아, 이거 안에 간식 들었다. 간식 잘했어요, 사랑이. 찰리, go, 올라. 옳지, 올라와. 옳지, go. 찰리 올라. 찰리, 찰리 올라와. 옳지, go. 옳지, 한 번 더. 찰리 go. 찰리 올라. 옳지, go. 예, 찰리 나왔다. Go. 찰리 우리 뭐 나왔나 볼까? 우와, 찰리 뭐 떨어뜨렸어, 찰리가. 뭐야 이거 찰리? 오, 찰리 이거 선생님이 보여줄게. 우와, 알았어, 기다려, 찰리 기다려. 우와, 간식 3개 들어있다, 찰리. 우와, 찰리 잘했어. 끝. 옳지, 잘했어. 옳지, 올라. 옳지, 끝. 망고 잘했어. 옳지, 끝. 올라. 옳지, 올라. 옳지, 잘했어. 옳지, 끝.
옳지. 어이구 잘한다. 망고.
야, 망고, 예, 100점. 와, 100점.
망고 올라. 옳지. 망고 올라.
옳지.
망고 옳지. 옳지. 망고 올라. 망고 할 수 있어.
100점 여기도 먹어볼까? 우와, 망고 여기네. 이야, 100점, 100점, 망고 여기네. 100점, 오, 망고, 휴. 그렇지. 100점. 근데 이거 해볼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올라와. 옳지, 잘했어. 한 번 더. 올라. 옳지. 우와, 자꾸 선물 나왔다. 왜? 그게 뭐지? 이거 뭘까 이게? 우와, 자꾸 앉아. 기다려, 선생님이 열어줄게. 기다려. 우와, 자꾸 간식 하나 들어있다. 자꾸 잘했어. 옳지, 끝. 잘했어요. 하이파이. 옳지. 세바스찬 가자. 올라. 세바스찬 어디가? 올라, 올라. 옳지. 나왔다.
와!
우와, 이거 뭐지, 세바스찬? 세바스찬 이거 뭐야? 옳지. 앉아, 쌤이 까줄게. 기다려. 기다려, 세바스찬. 이 뭐야? 우와, 간식 3개 들었다. 간식 3개 들었어요. 옳지, 잘했어, 세바스찬. Good. 옳지. 아이, 잘했어.
릴리. 자. 우와, 릴리야, 나왔다. 릴리야, 이거 뭐야, 이거? 릴리, 여기 간식 있네, 간식. 우와, 잘했어. 잘했어.
옳지, go, 올라, 올라. 옳지, 리오. 옳지, 잘했어. Go, 리오 하나 나왔다. 리오도 뽑기 나왔다. 우리 뭐지? <laughs> 리오 무서워? 리오 라이언 보여줄게. 리오, 리오 선물 있어요, 리오. 옳지. 우이 뭐지? 옳지, 리오 잘했어. 옳지, 간식 끝. 옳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리오. 옳지. 옳지, 롤라 올라. 옳지, 잘했어. 옳지, 끝. 옳지, 사료도 맛있지. 롤라 한 번 더. 옳지, 롤라 끝. 올라. 옳지, 한 번 더. 옳지, 잘했어요. 옳지, 롤라 일로. 우와, 롤라도 뽑기 뽑았다. 우와, 롤라 여기 간식 하나 들어있네. 쌤이 간식 사료로 바꿔줄게. 옳지, 잘했어. 끝.
100점, 동주 여기까지. 100점, 동주 여기까지. 옳지, 옳지. 옳지, 동지. 올라. 옳지. 100점. 100점, 동지 일로 오세요. 옳지, 형부 잘해. 옳지, 형부 잘해. 옳지. 야, 누가 이렇게 잘하냐? 동지 여기까지 와볼까? 동지 여기까지 와보자. 100점.
우와!
자, 동지야. 이거 왜 이렇게 잘했어, 이거? 동지 여기 있는 거 줄게. 자, 동지 100점. 알지, 알지. 이게 되네. 100점.